네, 놀란 감독 영화로 돌아왔는데요. 놀란 감독은 이제 메멘토를 찍었을 때 상당히 재밌었는데, 메멘토라는 작품이 과거로 하나하나 돌아가는데 그 돌아가는 과정이 기억의 한계 때문이에요. 현재 내가 가질 수 있는 기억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 기억을 기표로, 그러니까 언어로, 문신으로 저장해 놓고 조건반사로 기억해 놓고 그 보잘것없는 기표나 기억작용이나 조건반사에 의지해가지고 자기 목표를 설정해서 일어나가려고 하는 인간. 그게 메멘토의 인간상이었거든요. 반면에 테넷은 정반대예요. 테넷은 반대로 과거도 알 수 있고 미래도 알 수 있다고 할 때, 그 모든 것들이 예상되고 결정되어 있을 때 인간의 선택이란 어떻게 주도적일 수 있는가에 대한 질문을 해요. 그러니까 메멘토는 망각과 짧은 기억 그리고 해석이라는 불안정한 것에 기대면서 인간이 어떻게 주체성을 잃어버리고 힘들게 살고 그리고 아이러니를 느끼는지, 그게 신체와 어떻게 접목되는지 그런 걸 보여줬다면, 테넷은 반대로 우리의 주도성이 과연 예측되는 미래와 과거 사이에서 어떻게 현재를 지킬 수 있는가를 보여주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포스터를 보시면 위쪽에 이제 그냥 일반 시간으로 가고 있는 주인공이 있고요. 아래쪽에는 인버전하는 주인공이 있죠. 두 주인공이 서로 다른 방향을 보고 있고 그 주인공을 동시에 한 스크린으로 담고 있어요. 이거는 나중에 이 테넷이란 영화에서도 2명 내지 3명의 인물이 동시에 진행되고 있는데 누군가는 inversion 상태, 누군가는 inversion이 아닌 상태, 그리고 누군가는 그 둘을 같이 바라보고 있는 상태에서 진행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즉, 주체란 과거와 미래로 나아가고 있는 내 자아 모두를 포괄하고 있는 것, 그 사이에서 선택하는 것, 그것이 주체고 주도다. 이것이 이 영화의 근본적인 메시지라고 볼 수 있어요. 이 영화는 이제 우리를 되게 강조하죠. 우리와 확장을 되게 강조하는데 아마 간접적인 경험을 강조하기 때문일 거예요. 이건 후술하도록 하고, 서로가 서로를 구하는 이야기예요. 주인공이 캣을 구해요. 억지로 막 살려내죠. 그랬더니 캣이 힌트를 줘가지고 시간을 끌어서 모든 사람들의 목숨을 연장시켜요. 그래서 주인공이 캣이 주인공을 구하죠. 그리고 시간협공이라는 개념도 있잖아요. 시간협공 같은 경우에는 과거와 미래의 알파, 베타 팀이 서로가 서로를 구해주고 있는, 블루팀과 레드팀이 서로를 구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과거와 미래가 서로 구한다. 어디서? 현재에서. 그래서 현재를 지킨다. 이것이 이 영화의 전반적인 서사 구조고 상징 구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닐을 캣의 아들이라고 보는 해석도 있던데 그렇게 하면 이런 상징이 좀 더 강화되긴 해요. 왜냐면 주인공이 캣을 구한다, 캣의 아들인 닐이 다시 주인공을 구한다, 이런 느낌으로 이해가 돼서요. 좀 더 서로가 서로를 구한다는 메시지를 강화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장면을 좀 볼게요. 조커에서도 비슷한 장면이 나왔죠. 왼쪽이나 오른쪽 우측 통행을 하는 가운데 주인공이 있었어요. 그때 주인공이 주도적이다, 그리고 선택을 한다, 그런 느낌을 준다고 했죠. 환상과 현실 사이에서 선택하는 인물로서의 조커를 이야기하잖아요. 이 인물은 묶여 있어요. 묶여 있는데 하행선과 상행선 사이에 묶여 있는데 아마도 이 영화의 메시지상 왼쪽과 오른쪽은 과거와 미래일 거예요. 과거와 미래 사이에 존재하는 주인공은 한 가지 시험을 받아요. 바로 반복되는 시간의 고통과 남을 위해 죽을 수 있는지를 시험받아요. 그래서 휴머니즘한 자질을 테스트 받는 거죠. 그래서 남을 위해 죽을 수 있게 된 주인공은 새로운 삶을 선물받아요. 그 새로운 삶이란 무엇이냐? 테넷의 일원이 되는 거예요. 아까 말했잖아요. 시간에 견디는 거, 그리고 남을 위해 죽을 수 있는 거. 이게 왜 테넷이 되기 위한 조건이냐? 테넷이라는 조직은 현재를 지키는 조직이기 때문에 현재란 우리고, 현재란 집단이고, 현재란 개인이 아니고, 나아가서 현재란 시간에 견디는 것이다. 이것이 이 영화의 시간적 세계관이기 때문이에요. 엮여있는 시간에서 현재를 지켜라. 주인공이 받은 테넷의 임무죠. 현재를 누구로부터 지키냐 하면 미래로부터 지켜요. 왜 미래가 과거를 공격하고 있고 미래가 하는 공격은 구체적으로 무엇이냐? 그거는 이제 이야기 속에서는 뭐 알고리즘이라고 하는 기계라고 하는데요. 저는 이 장면에서 좀 힌트를 얻었어요. 그 미래가 과거를 공격하는 이유는 그 작품 내에서야 뭐 여러 가지 자원이 고갈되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상징적으로 보면은 결국에는 미래가 과거를 공격하는 방식은 결정론이에요. 주인공이 이 장면에서 그래요. 내 자유의지는 어디 간 거냐? 이미 미래가 정해져 있으면 내 자유의지 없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물어봐요. 그랬더니 저 박사가 그 역재생이랑 정재생을 한 번씩 돌려보면서 어찌됐든 당신 손이 이걸 잡았잖아요. 역재생이든 정재생이든.
자유의지는 당신이 잡고 싶어서 잡은 거니까 역재생이든 정재생이든 결정되어 있든 아니든 간에 당신의 의지는 살아있다. 이렇게 얘기해요. 결정론과 자유의지가 양립 가능하다는 거죠. 결정론은 미래가 정해져 있는 거고 자유의지는 내 마음대로 선택하는 건데 어떻게 정해져 있는 선택이 자유의지일 수 있어요? 이 질문을 누구나 가지잖아요. 그럼 이 질문을 이 이야기는, 이 영화는 설득력 있게 풀어나가는 게 목적인 거예요. 그래서 아까 전에 이제 미래가 과거로 공격한다고 했죠. 미래가 과거로 공격하는 방식은 이거예요. 네 선택 다 결정돼 있다. 그러니까 지금 하고 있는 거 아무 의미 없어. 이런 말을 미래에서 과거로 알고리즘이라는 형식으로 공격을 한 거예요. 그럼 현재를 지켜내는 방식은 무엇이냐? 현재를 지켜낼 수 있는 방법은 자유의지와 결정론이 양립 가능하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걸 보여주는 인물이 캣이에요. 엘리자베스 데비키가 연기했죠. 되게 키 큰 인물을 원했다고 해요, 감독이. 근데 왜 키 큰 인물을 원했을까 생각해보면 크고 거대한 여성상, 이게 좀 필요했던 것 같거든요. 뭐 이 이야기는 나중에 좀 더 후술하고, 데비키 같은 경우에는 예측 불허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어요. 캣이 슈뢰딩거의 고양이가 아닐까 싶을 정도로 하라는 거 하지 말라는 거를 신경을 안 쓰고 지 맘대로 하려는 경향이 커요. 남편도 막 사토루도 그냥 확 죽여버리려고 그러고 나중에는 실제로 시간 안 맞추고 <laughs> 죽여버려요. 지가 하고 싶은 대로 해버리거든요. 근데 이때 결정론과 자유의지가 양립이 가능하게 돼버려요. 왜냐면 데비키가 바랬던 자유를 얻었거든요. 근데 이 자유는 결정되어 있었어요. 데비키는 자유를 바랬다. 그리고 그 바랬던 자기의 모습으로 결정론적으로 나아가서 성취했다. 이 두 가지 모두가 결정론과 자유의지가 양립 가능하게 된 결말인 거죠. 그리고 아까 전에 결국에 현재라는 건 우리라고 했잖아요. 왜 현재는 개인이 아니고 우리냐. 그걸 보여주는 인물은 닐이에요. 닐 같은 경우에는 아직 주인공과 친해지지 않았는데 앞으로 주인공과 친해질 인물이에요. 그리고 닐 입장에서 주인공은 이미 친해진 사람이고 이제 결말로 와닿고 있는 거예요. 이게 의미하고 있는 바는 무엇이냐. 아직 경험하지 않았지만 우리는 간접적으로 예측을 통해서 이 사람이 나한테 얼마나 소중한 사람일지 유추할 수 있죠. 그게 바로 미래에서부터 과거로 오는 메시지, 미래에서부터 과거로 inversion해 오는 나예요. 그러니까 닐과 친해질 거라는 사실을 주인공이 알고 있기 때문에 일종의 inversion을 한 지식을 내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닐이란 사람과의 관계가 소중한 거예요. 이미 소중해져 버린 거죠.
이렇게 간접 경험을 하게 되면 내가 만난 저 사람 혹은 저 사람이 만난 내가 단순히 나나 저 사람이 아니라 저 사람이 가진 가능성, 내가 가진 가능성이 돼요. 마치 캣이 아까 확률이나 가능성 같다는 얘기를 했잖아요. 그 얘기랑도 일맥상통하는데 우리가 서로의 가능성을 사랑하게 되면서 저 사람뿐만 아니라 서로의 가능성을 사랑하게 되면서 결국에 우리로 확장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왜냐면 내가 어떤 사람과 어떤 식으로 친해지고 서로를 지키고 싶을지 모르니까. 결국에 테넷이 현재 우리 모두를 지킨다라는 건, 그리고 그것이 자기희생적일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이런 꼬여진 시간 속에서 간접 경험으로 알게 되는 사랑이 싹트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테넷의 전반적인 메시지는 시간 속에서 역행하거나 정방향으로 흐르고 있는 나의 흐름 속에서 주도자가 선택을 해나가는데, 그 선택이라 함은 내가 간접 경험하게 되는 모든 경험들을 경험으로서 인정하면서 현재를 긍정하게 되고, 나아가서 미래가 하는 결정론적 입장으로부터 현재를 방어해낸다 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악역인 사토루 같은 경우에는 미래나 과거를 지키려고 하지 현재를 지키려고 하지 않아요. 미래 세대를 위해서 현재를 파괴하려고 하고 과거로 돌아가서 죽음을 맞이하려고 할 뿐 현재를 긍정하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테넷의 상징 체계가 대충 이런 구조고 이 작품이 전하고 싶었던 메시지는 이런 메시지다라는 거를 정리해 볼 수 있고요. 영화에 대한 평을 좀 할게요. 일단 장점과 단점이 좀 극명하게 나뉘는데, 장점은 닐이나 캣 서사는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약간 두뇌 싸움이나 사고회로가 빨라지게 만드는 부분이 있고요. inversion이라는 액션 장치도 상당히 신박했기 때문에 같은 씬을 역재생해서 돌려볼 뿐인데 굉장히 재밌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단점을 이제 좀 얘기를 하자면 이 작품의 단점은 상징이 좀 싼 티가 나요. 그러니까 상징이 꽉 차있고 일관적인 건 좋아. 근데 결국에는 미나리에서 얘기했었던 것처럼 결국에 피해자 여성 서사, 그리고 확률과 여성을 등치시키는 상징요법, 환경주의, 그리고 환경주의를 억압하는 남성상, 이성, 모던, 개별성, 이런 거를 집합으로 묶어내는 방식이 굉장히 따분할 정도로 오래한 습관이다. 그래서 예술 영화로 보기는 좀 힘들다. 일단은 상업 영화가 맞고, 상업 영화라고 봤을 때 생기는 추가적인 단점들은 무엇이냐? 서사가 너무 복잡하다는 거죠. 초반부랑 후반부, 초반부랑 후반부 같은 경우에는 영화를 두세 번 본 사람도 한 번에 이해를 못할 정도로 굉장히 복잡한 서사틀을 가지고 있어요. 첫 번째 씬은 이중 스파이 이야기인데 그걸 이중 스파이라고 한 번에 보고 알아차린 사람이 있나요? 거의 없을 것 같고. 그리고 그 상징 체계를 여러 가지 가져올 수 있었을 텐데 하필이면 물리학을 가져와가지고 사람들이 오해를 하게 만든 거, 어렵다고 생각하게 만든 게 상당히 패착이 커요. 결국에 느껴보라라고 작품 속에서 힌트를 줬지만 물리학 개념을 굳이 끌고 오지 않았으면 사람들은 다 느낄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런 부분에서 SF라는 장르를 개척해 나가고 자기 방식으로 바꿔나가는 건 좋은데 이 모험이 실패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개인적으로 작품의 점수는 한 3.5점쯤 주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 혹시 추가적으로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있으면 댓글로 달아놓을 테니까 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